구월의 흔적, 직장 동료들과 매운 등갈비를 먹으러 왔다. 별거 아닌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맵다. 그치만 맛있어. 엄마가 햄버거를 시켜줬다. 죄책감을 느끼며 먹었는데 제로콜라와 샐러드 때문에 죄책감 회복. 출근하는데 비가 온다. 내 자리 개판. 당뇨 자문 섭외 와서 줌으로 회의했다. 운전연수 신청했다. 여섯 시간에 삼십육만 원. 개비싸. 퇴근하는데 뒹굴뒹굴하고 있는 길고양이 발견. 졸귀. 프리스타일 리브레 체험팩 받았는데 불량이다. 회수하고 새 걸로 바꿔준다고 한다. 귀여운 내 새끼. 추석 전날 강제 연차로 할 거 없어서 등산했다. 이런 등 맨날 가는 코스 벗어나 보니 기가 막힌 산스장이 있었다. 개꿀. 산속에 있는 절. 빵끝. 매점에서 물을 사 마시려다가 카드가 안 된다고 해서 돌아가려 했는데 다음에 와서 주고 가져가라고 한다.
호압산 정상에 왔습니다.
덕분에 작은 산 정상까지 왔다. 간식으로 생크림 팥빵 먹고 있는데 풀숲에서 맹수가 튀어나왔다. 같이 놀다가 내려가는데 저혈당 증상 때문에 힘들었다. 왜 싸우는 거지? 뒷차 여성분이 못 지나가서 매우 곤란해하셨다. 친구들 만나서 육회 물회에다가 생맥 한 잔, 중코 가서 이 차로 또 한 잔. 이런 건 도대체 왜 부르는 거냐? 가족들이랑 영화 보러 왔다. 뭐니뭐니 해도 가족이 최고. 형이랑 한강에 놀러왔는데 래퍼 레원이 있었다. 심장 박동이 심상치 않네. 목살, 핫바, 계란, 제로콜라, Good. 회사 대표님 강아지 짱이다. 짱인 게 아니고 이름이 짱이다. 짱이가 짱이야. 맞아 맞아. 안성으로 외근. 대표님이 사주신 모닝커피. 대표님 달려! 중간에 빵도 사주셨는데 이거 먹을걸. 인슐린 때문에 안 먹었는데 후회된다. 촬영 온 집 마당에 새끼 고양이. 귀여워 듀금. 촬영 마치고 대표님이 어죽 사주셨다. 존맛. 오늘도 출근 전 새벽 운동. 청년기관에서 하는 합창 프로젝트에 참여했다. 안녕하세요. 베이스 파트장입니다. 잘 부탁드려요. 내 새끼랑 한 컷. 대표님들과 인천 유기견 보호소 외근. 개들이 덩치만 컸지 다들 순딩이다. 너무 귀여워서 한 마리 데려가면 아지가 싫어하겠지? 소장님과 인터뷰. 이건 왜 있지? 누구세요? 도마뱀인데요? Hi hi 반가워. 나랑 친구할래? 끝.